안녕하세요, 최승 과장입니다. 오늘은 지금 한번 보여주세요. 눈이 엄청 오는데 너무 추워서 아이템 좀 장착했거든요. 이거 쓰면은 약간 이제 그 강호동의 행님아 약간 그런 댓글이 많이 달리시더라고요. 약간 풍채도 그런 것 같고, 제가 이 눈을 뚫고 왜 왔냐, 진짜로 이거는 누가 채가기 전에 먼저 소개시켜 드려야 되겠다, 그런 열정 때문에 한번 왔습니다. 이 추운 날 이 피디님들 죽으시라고 그러거든요. 제가 조금 빠르게 갈게요. <laughs> 피디님. 이 차량 17년식에 18년형입니다. 89,000km 밖에 타지 않았어요. 더블캡이거든요. 근데 완전 무사고의 1인 신조예요. 이 차량을 보기 전에 우리 이제 피디님하고 차량 봤거든요. 피디님 차 진짜 깨끗하죠?
엄청 깨끗해요.
진짜 깨끗해요. 피디님도 깜짝 놀라셨거든요. 이 차량 무조건 빨리 나가겠다고 얘기하셔서 제가 오늘 찍게 됐습니다. 가격이 제일 중요하잖아요. 1330만원입니다. 근데 우리가 수동이면은 조금 이제 그렇잖아요. 근데 오토 차량이고 옵션도 좋아요. 그래서 제가 이 합리적인 가격 1330만원에 고객님께 모시고요. 기본적으로 이 차량은 전 차주분이 진짜 신경을 많이 쓴 것 같아요. 보시면은 이 라이트 있죠. 라이트의 겉에 이제 테두리 있잖아요. 테두리랑 문 쪽에 크롬 몰딩으로 이렇게 장착을 해주셔서 포인트가 더 들어갔기 때문에 더 이뻐 보여요. 우리 흔히 우리 화물차들은 막 쓰는 차 그런 걸 생각하시잖아요. 근데 이분은 그러지 않았어요. 진짜 깔끔하게 잘 타셨고요. 진짜 좋아요. 이 라이트 양쪽에 보시면은 백화 현상도 없고 관리 엄청 잘 돼 있고요. 이 앞에 여기도 관리가 엄청 잘 돼 있습니다. 그리고 옆에 보시면요, 빗물이 안쪽 안 들어오게 따로 장착해 놓으셨고, 여기도 크롬으로, 오, 진짜 반짝반짝하지 않아요? 이게 장착이 좀 오래되면은 여기 크롬이 막 기스나고 광도 없어지고 그러잖아요. 근데 진짜 깔끔해요. 이 더블 컵이기 때문에 이 뒤에 탈 수 있는 공간이 있어요. 그래서 이게 5인승이거든요. 그래서 여기 발판도 오, 진짜 단단하고요. 관리 잘 돼 있고, 피디님 뒤쪽 한번 봐보세요. 나 진짜 깜짝 놀란 건 뭔지 알아요? <laughs> 우리 주유구 캡이랑 여기 적재 한번 봐보세요. 진짜 깨끗하죠? 우리 저희가 닦은 거 아니거든요? 이분은 약간 이제 병적으로 관리하셨어요. 우리 흔히 중고차 사면은 병적 관리 그러잖아요. 이게 진짜 병적 관리예요. 이 앞에 보면은 피디님 와보세요.
지금 눈이 쌓여서 안 보일 수 있는데 이 안에까지 엄청 관리 잘 돼 있죠. 이 녹슨 것도 없고 엄청 관리 잘 하셔서 와, 이게 그냥 화물차가 맞나 약간 그 생각 두고, 제가 또 느낀 거, 뒤에 보시면은 <laughs> 여기 보세요. <laughs> 여기서 크롬을 해주셨는데 진짜 관리 잘했어요. 지금 눈 때문에 좀 안 보일 수 있는데 진짜 와, 저 지금까지 화물차 리뷰하면서 이런 차 처음 봐요. 일단은 실내에 들어왔는데 피디님 한번 찍어주세요. 진짜 깔끔하죠. 그리고 바닥도 보세요, 피디님. 바닥에 <laughs> 일반 매트가 아닌 이 벌집 매트를 장착해 주셨어요. 진짜 관리 잘 하셨고, 키도 두 개입니다. 이렇게 두 개고요. 시동 한번 걸어볼게요.
카드를 넣어주세요.
와, 엔진소리 들리세요? 이건 화물차가 아니에요. 승용차예요. 그 정도 진짜 관리 진짜 잘하셨고, 기본적으로 이 양쪽에 비닐을 떼지 않았었습니다. <laughs> 그리고 하이패스 룸미러 기본적으로 장착돼 있고요. 그리고 블랙박스, 내비까지 장착해 놓으셨는데 아쉽게도 후방 카메라는 없어요. 약간 아쉬운데 좀 저희 사장님께 죄송한데 제가 유튜브 고객님 한정 오시면은 후방 카메라 장착해 드리겠습니다. 이거 좀 금액 나가거든요. 제가 좀 이제 추워서 이제 머리가 안 돌아가서 미친 짓일 수도 있겠는데 일단은 사장님 죄송합니다. 제가 달아드리겠습니다. 그 정도 이 차 자신이 있어요. 진짜 깔끔하고 기본적으로 열선, 핸들 열선, 그리고 이제 이 공조기 버튼 기본적으로 들어가고요. 그리고 블루투스까지. 기본적으로 블루투스까지 들어가고요. 오토 미션입니다. 여기 보시죠. 오토 미션 튀는 거 없이 RN 드라이브 기본적으로 다 들어가고요. 핸들도 보시면 엄청 깔끔해요. 보시죠. 진짜로 진짜 깔끔하고 핸들 열선도 잘 들어가요. 따뜻하네요. 전체적으로 보시면 천장도 깔끔하고 뒷좌석도 보세요. 엄청 깔끔하죠. 이분은 거의 승용차처럼 관리하셨나봐요. 차를 뽑으시고. 그래서 제가 팔리기 전에 진짜 빨리 온 거거든요. 지금 제가 영상 찍은 시간 9시 조금 넘었어요. 제가 출근하자마자 바로 달려왔습니다. 이거 보고 이거는 꼭 우리 구독자님이 사갔으면 좋겠다 해서 가지고 왔으니까 주저 마시고 위에 있는 대표번호로 꼭 연락 주세요. 제가 엔진 소리 한번 들려드릴게요. 와, 엔진도 차체 똑같이 엄청 깔끔해요. 저희가 작업한 거 아니거든요. 진짜 깔끔하게 잘 찾아졌고, 엔진 상태를 보니 이 전차주는 이 차를 엄청 관리 잘하셨다. 이걸 딱 나오는 것 같습니다.
자, 마지막 정리해 드리겠습니다. 17년식의 18년형 89,000km 탄 1330만원 포터 더블캡 차량이고요. 오토에 내비에 그리고 1인 신조 그리고 사고 하나도 없어요. 진짜 깔끔하고요. 차 상태 보시다시피 전 차주분이 엄청 관리를 잘하셔서 엔진 속까지 깔끔하다는 거, 이런 차량을 사셔야 돈을 버시는 겁니다. 제가 그래서 출근하자마자 바로 이제 제가 PD님이 조금 춥다 그랬는데 끌고 왔거든요. <laughs> 찍어달라고. 이거 진짜 좋은 분한테 갔었으면 좋겠어요. 그래서 돈 많이 버셨으면 좋겠어요. 우리 새해잖아요. 새해에는 돈 많이 벌어서 좀 편하게 살자고요, 고객님들. 이 차에 궁금하시면은 저희 대표번호 있잖아요. 꼭 위에 나오는 대표번호 연락 주셔야지 제가 상담해드리고, 그리고 이 차량도 만나볼 수 있고 유튜브 특가로 만날 수 있으니까 주저 마시고 언제든지 전화주세요. 이상으로 최승 과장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